호남 평야의 북동부, 전라북도 북부 중앙에 위치하고 서울의 1.36배 정도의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18세기 중엽 조선의 국토를 조망한 택리지에는 이곳을 선비가 살만한 땅인 가거지라고 칭했는데요. 예로부터 지리, 경제, 인심, 자연 네 가지 요소가 모두 충족된 땅이라 했던 전라북도 완주군. 이곳에 존재했던 시간이 멈춘 장소가 다시 새로운 역할을 받아 지역의 활력소가 되고 있다는데요. 완주에서 이루어진 공간의 재탄생을 찾아가 봅니다.
저는 그 폐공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이게 근대사나 현대사의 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산속등대가 다른 공간보다의 가치가 있다면 이런 우리 7, 80년대에 경제활동에 주축이 되셨던 어르신들이 만들어 놓은 근대사의 역사를 우리 아이들한테 그리고 후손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문화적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번영했던 그날은 피할 수 없는 시간의 흐름에 뒤처져 과거가 되었고, 사람이 북적이던 공간은 그대로 멈춘 채 존폐의 위기 속에서 고민의 나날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영광을 그대로 간직한 채 새롭게 태어나 부여받은 역할은 또다시 이 공간을 살아 숨쉬게 하는 심장이 되었는데요. 한 공간 위에서 차곡차곡 쌓아온 지난 시간과 이야기가 새로운 정체성이 되는 모습. 이것이 바로 공간의 재탄생이 주는 매력이 아닐까요?